어느 제과회사에서 표와 같이 구성된 고소한 세트와 달콤한 세트를 판매하고 있다. 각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와 사탕이 한 봉당 가격은 각각 오백 원, 팔백 원이다 그랬습니다. 자, 과자가 오백 원이고요. 사탕은 팔백 원 이렇게 했었고요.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고소한 세트 열 개와 달콤한 세트 열다섯 개를 구입하라고 할 때 고소한 세트는 열 개고요. 달콤한 세트는 열다섯 개입니다. 필요한 금액을 나타내는 행렬을 구하시오. 자, 여기서요. 행렬을 구하는 건데 한번 볼게요. 과자가 오백 원이고 사탕은 팔백 원이고 고소한 세트 한 세트를 볼 때 과자가 다섯 봉. 그럼 가격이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. 곱해줘서 이천오백. 예를 들어 이천오백 더하기 그 다음에 사탕도 더해서 팔백 이렇게 됩니다. 요 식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줘야 돼요. 그럼 오백과 팔백을요. 자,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어디에 써야지 요 모양이 나오냐. 이쪽에 이렇게 한번 써보면 여기 오백, 여기 팔백 이렇게 쓰면은 자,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오 곱하기 오백에 일 곱하기 팔백 해서 이 금액이 나오죠. 고소한 세트 한 세트의 가격이 나오는 거고요. 이렇게 이렇게 곱해보면은 마찬가지 이 곱하기 오백, 사 곱하기 팔백 하면 달콤한 세트의 가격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보면은 뭐 천, 그 다음에 삼천이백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행렬이 위아래 나오고, 그 다음에 얘를 열 개를 사기 때문에 자, 요거하고 자, 요 가격에 십이 곱해줘야 되고 요 가격에 십오를 곱해줘야 됩니다. 그럼 얘를 곱하려면요, 자, 요 앞쪽에 행렬을 자, 여기에 십, 그 다음에 여기에 십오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갈 때 십과 얘가 곱해지고 십오와 얘가 곱해지기 때문에 앞에 행렬에 십, 십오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곱하기 십, 십오 이렇게. 그래서 행렬이요. 자, 십, 십오 있고 요 행렬 있고 오백에 팔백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자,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